<clears throat> 자, 오늘은 5월 30일 빌립보서 4장 1절로 9절 말씀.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주 안에 서라. 바울은 개인적이고 실질적인 권면으로 서신을 마무리합니다. 교회 내 갈등의 당사자들을 거론하며 하나됨을 호소하고 자신에게서 듣고 보고 배운 덕목들을 실천하라고 당부합니다. 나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바울은 빌립보 성도를 향한 변함없는 애정을 전하면서 다시 한번 주 안에 설 것을, 굳게 설 것을 당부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주님을 붙드는 신실함이 우리를 시험에서 이기게 해주고 주님의 영광에 참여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주 안에 굳게 선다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세상에 감당치 못할 것입니다. 복음의 원수들과 거짓된 가르침으로부터 공동체와 신앙을 지키려면 먼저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바울은 갈등 당사자의 이름을 거론하며 포용과 화해를 촉구합니다. 그들은 경쟁자가 아니라 복음의 동역자이자 생명책에 이름을 올린 한 가족입니다. 교회에 정말 필요한 것은 남다른 열심이 아니라 주 안에서 하나된 마음이고 보이는 성과보다 보이지 않는 섬김과 동역을 우선 가치에 두는 것입니다.
바울은 안팎의 시련 속에서도 항상 기뻐하고 모든 사람에게 관용하라 말합니다. 분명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리스도의 주권을 믿을 때 어떤 환경에서든 기뻐할 수 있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확신할 때 너그러울 수 있으며 인내할 수 있습니다. 기쁨을 잃고 관대함을 잊었다면 주님과의 영적인 거리를 먼저 점검해 보십시오. 바울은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쉼 없는 염려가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유혹이 다가오고 시련이 밀려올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에게 가장 실제적이고 효과적이며 다른 무엇보다 앞세워야 할 영적 반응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감사의 마음으로 기도함으로써 불안에 압도되어 나아갔다가 평강에 압도되어 돌아오는 혼돈이 안돈이 되는 기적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은 구호가 아니라 삶입니다. 바울은 당시 헬라 로마 세계에서도 인정하고 칭송받던 윤리적 덕목들을 마음에 간직할 뿐만 아니라 바울 자신에게서 배우고 받고 듣고 직접 본 것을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우리를 주 안에서 굳게 세우는 것은 기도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평강은 기도의 응답이지만 바른 생각과 행실을 통해 경험됩니다. 감기 몸살로 아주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매일 성경을 3일치를 빼먹었더니 어제 것도 까먹고 숙제를 하려고 하네요. 여하튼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사랑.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유대주의자들로부터 공격을 받은 부분들이 바울 서신의 곳곳에 나타납니다. 로마서도 그렇고 갈라디아서도 그렇고 빌립보서도 그런 것 같아요. 율법 준수를 강조하는 율법주의자들. 근데 오늘날에도 신율법주의자들이 있어요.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해야 인정받을 수 있고, 그리고 또 교회 안에서 리더십을 가질 수 있고. 근데 그걸 뭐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걸로 권위를 가지려고 하는 게 문제인 거죠. 율법은 자기의 의를 가져와요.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는 자기 부정을 하는 거거든요. 자기 의는 결국 멸망으로 나를 이끌 겁니다. 그러나 자기 부정이야말로 결국은 부활에 이르는 거죠. 그것이 바울이 터득한 진리예요. 그래서 바울은 율법이 주는 의에 만족하지 않고 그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시키려고 돌아가신 예수님의 죽음을 본받기로 하는 겁니다. 죽음에 참여하기로 하는 겁니다. 육체적인 죽음을 의미할 수도 있고 나의 영적 자아의 죽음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름의 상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는 바울입니다.
최후의 목표는 부활의 몸을 갖는 거죠. 그래서 정말 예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여 보는 바로 그날을 기대하는 겁니다. 물론 언제 그날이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미 그 나라의 시민권을 가졌기 때문에 그 나라의 시민으로서 오늘 이 세상 나라에서 사는 거죠. 남들은 웃기겠지만 나 스스로는 얼마든지 당당할 수 있습니다. 하늘 시민이 육신을 의지하면요, 십자가를 욕되게 할 수 있어요. 하늘 시민이 하늘을 자랑하면서 살아야죠. 물론 이 땅을 무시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십자가의 원수들은 땅의 것만 생각해요. 하늘의 것은 생각 안 해요. 우리는 땅의 것도 생각하고 하늘의 것도 생각을 하는 거죠. 물론 우선순위가 하늘의 것입니다. 바울은 이 세상 것, 육신에 속한 것들을 다 똥으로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더 큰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하늘의 소망입니다. 그 하늘의 소망이 나로 하여금 세상의 유혹을 이기게 해 줄 것입니다. <coughs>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사실은 빌립보서 3장 12절로 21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죠. 그걸 먼저 읽고 오늘 본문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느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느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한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시간 설정을 확인해 주세요.
자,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하늘의 시민처럼 살으라고 바울 사도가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완성을 추구하는 도상의 존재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백성이 되는 삶은 한 번에 완성되지 않고 날마다 이루어 가야 합니다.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님을 알아가고 그로 인한 사랑이 깊어져야 합니다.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다 이룬 것처럼, 다 된 것처럼 생각하는 자만에 빠지면 안 됩니다. 자만은 하느님의 자비에 어울리지 않을 뿐 아니라 신앙 여정에서 가장 치명적인 올무입니다. 신앙의 성숙은 남다름이 아니라 한마음에서, 또 독주가 아니라 합주에서, 또 신령함이 아니라 신실함에서, 많은 지식이 아니라 바른 실천에서 확인됩니다. 성숙한 사람들은 이미 완전해진 사람이 아니고요, 자신의 불완전성을 인식하면서 완전을 향해서 부단히 정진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바울 서신은 우리한테 엄청난 도전을 줍니다. 그럼 너무 욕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떻게 살아? 하지만 바울한테 빌립보 교회가 있었어요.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빌립보 교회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이런 빌립보 교회가 필요합니다. 갈등과 분열, 감옥 안에서 바울은 평안하기를 원했어요. 실제로 평안했는데 그 평안함을 뺏어가는 게 갈등과 분열인데, 그래서 유오디아 순두게 싸우지 마. 하나가 돼야지. 갈등의 원인이 이 두 여성 지도자들이었어요. 이름을 또박또박 거론하죠. 지도자들 사이에 하나가 돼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도 그 여자 지도자들이 있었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요. 결국은 빌립보 교회에게 바울은 기뻐하라, 관용해라, 예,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옥 안에서의 바울은 기쁨이 충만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2의 로마라고 불리는 빌립보라는 도시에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거기 사는 성도들에게 비록 세상에서라도 참되고 경건하고 의롭고 거룩하고 사랑할 만하고 칭찬할 만한 것들이 있으면 그것들을 생각하라고 합니다. 결국 우리를 살리는 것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복음대로 살아가야죠. 포기하지 말고. 오늘 토요일인데 목요일 금요일자 그냥 뭉뚱그려서 엉망으로 믹스로 한번 말씀을 읽어봤습니다. 하지만 바울 사도의 마음을 읽어보는 거죠. 그리스도를 본받은 바울처럼 우리도 바울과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복음에 합당한 인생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